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트엑스 서울이라고 하는 호텔 페어를 다녀왔습니다. 코엑스에 있는 인터콘티넨탈이라고 하는 호텔에서 이제 팔 층, 구 층을 이제 빌려서 진행을 했는데요. 호텔 페어를 약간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방금처럼 입구에서 이렇게 큐알코드로 입장을 체크한 다음에 들어가면은 정말로 호텔 룸을 통으로 다 빌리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룸에 이런 식으로 갤러리가 하나씩 배정이 되어서 그 안에 이렇게 침대나 이렇게 화장실이나 이런 데에 그림을 걸고 판매를 진행하는 거예요. 근데 이번 호텔 페어는 조금 다른 페어에 비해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좋은 갤러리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이게 갤러리 조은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도 이재현 작가님이 있는 그러한 갤러리란 말이에요. 기존의 호텔 페어에는 참여를 안 했던 걸로 아는데 이번엔 참여를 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김산 작가님의 작품도 이런 식으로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김산 작가님이 직접 갤러리를 이제 대표로 해가지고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되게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또 이렇게 호텔 페어에서 또 만나 뵈니까 또 반갑더라고요. 그리고 또 김산 작가님의 와이프, 우리 작가님의 작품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제주도를 베이스로 하는 작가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다 각각의 특성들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왔을 때 이번에 호텔 아트페어에서 저는 좀 재밌게 본 작품이 이 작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작가만이 가지고 있는 시점이란 게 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창문에 맺힌 이 물방울을 기본 베이스로 해서 그린 작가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작품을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어, 윤엽 작가님도 이제 불빛을 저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신기했고, 또 호텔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러한 이벤트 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물을 받아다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또 호텔 페어라고 해가지고 퀄리티가 낮은 것도 아닙니다. 여기 보면 또 알렉스 카츠 작가님의 작품도 있고, 여기 무라카미 작가님의 판화들 작품도 이렇게 있고, 커윅 작가님, 이건용 작가님의 판화, 그리고 뒤에도 이제 무라카미 작가님, 그리고 왼쪽에는 김창렬 작가님의 원화도 있었거든요. 물론 이게 뭐 다 갤러리 가격은 아닙니다. 보통 이게 또 호텔 페어에 재밌는 게 뭐냐면 갤러리 소장품을 이렇게 들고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 갤러리 primary 가격은 아니어도 네, 어쩌다가 좋은 그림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호텔 페어가 좋았던 게 뭐냐면 기존의 호텔 페어를 가게 되면은 앉아서 쉴 곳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복도에 이렇게 의자들을 준비해 놨더라고요. 그리고 이 부스도 좀 재밌었는데 포스터랑 판화들을 약간 위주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해놨는데 헤르난바스 판화도 있었고, 그리고 이활종 작가님의 판화, 그리고 이배 작가님의 오 종 세트, 페로탕에서 나왔던 오 종 세트 판화를 이렇게 액자에서 내놓은 요게 있더라고요. 뭐 가격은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 티켓을 지원을 해준 아트스페이스라고 하는 갤러리인데요. 항상 대표님께서 이러한 좋은 행사 있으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티켓을 이렇게 후원해주고 계시거든요. 항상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한번 들리시면은 꼭 들리셔서 그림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갤러리의 가장 메인 작가님은 비비조 작가님이신데 정말 인기가 많죠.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은 한번 비비조 작가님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히든엠 갤러리에 방문했을 때는 김슬기 작가님의 구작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마도 갤러리 소장 이러한 작품인 것 같은데, 아, 이게 저도 김슬기 작가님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게 어 좋다 하고 이제 구매를 하려고 그랬는데 작품은 구작인데 가격이 신작 기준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쉽긴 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고유 명수처럼 아트페어에 가면 항상 우리 나와 계신 우리 가이아 대표님, 하, 정말 진짜 부지런하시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번 페어도 계셔가지고 또 인사를 나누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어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번에 갤러리 엑스투, 그 논현동 쪽에 이제 작년에 처음 생긴 갤러리거든요. 그때 이제 이건용 작가님 소장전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페어를 이제 그리고 페어와 전시를 정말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퀄리티들이 굉장히 다 좋은 그러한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논현동에 들리시는 분들은 한번 꼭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도 확실히 이건용 작가님의 판화와 원화, 그리고 하태임 작가님의 판화, 그리고 해유 작가님의 작품들을 이렇게 전시해놨는데 퀄리티가 역시 정말 좋은 갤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좋은 일도 많이 하는 갤러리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또 민화 작품을 굉장히 재미있어 한단 말이에요. 저는 한 가지 아쉬운 게 민화 작가님 중에 인기가 많은 작가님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민화 작가님들의 관심을 또 갖고 있다, 있습니다. 귀엽죠? 아기가 이렇게 민화 쪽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뭐 아트페어는 항상 좀 재미있는데 호텔 아트페어의 가장 단점이 뭐냐면 주차비가 비싸다라는 거예요. 이번 인터콘티넨탈도 주차비가 한 시간에 구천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오시는 분들은 길 건너에 봉은사는 한 시간에 육천 원이거든요. 저기다 주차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랄게요. 끝!